너무 큰가 봐, 이 통. 못 넣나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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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야?
아니 선생님!
안 들어가요.
<laughs> 선생님!
<laughs>
어? 어, 내 나이랑 이름도 있는데?
어, 님 여자예요.
아, 그래요?
네.
머리 청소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네?
<laughs> 팀킬은 없나 보네요.
벌써 피가 흥건한데?
그냥 닦으면 되는 건가?
그런가 봐. 일단 주변부터 다 닦자.
어.
여기다 물 씻을 수 있어. 뭐야? 이거 어떻게 들어?
<laughs>
어? 이걸로 잡을 수 있다. 오! 오!
빗자루야?
어, 그런가 봐. 빗자루 써볼까? 어?
어, 닦인다.
뭐야? 오! 어, 닦이네? 근데 물보다는 좀 덜 닦이는 느낌인데?
오. 첫 번째 방은 다 한 것 같아요, 청소.
그치? 그러면은 다음 방 가봅시다.
가보자.
어? 어, 잠깐만.
It's not safe to leave this lying around.
그거 쓰려고 하지 마세요. 우리 청소하러 왔어요.
<laughs>
싸우러 온 게 아니라.
어? 피 이거 어, 여기가 소각장인가 보다.
Okay.
이런 거 버려야 되나 본데? 어떻게 버려? 어, 어, 꼈어요! 어, 뭐야? 잘 버린 거야?
Greenlit for this?
어? 여기 상자가 있는데? 이런 데다 한 번에 담아가라는 건가?
None this battle.
아, 상자가 있어.
잘못 담으면 근데 피가 더 심해지네? 이거 담는 걸 먼저 해야겠다.
아, 너, 너 발바닥! 너 발바닥!
어? 어?
뭐야?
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뭐야? 왜 이렇게 더럽게 다녀?
아니 아니 시체를 밟으면 그런가?
쓰레기 엄청 많아. 그 시체만 있는 게 아니라 얘네가 막 집어 던지고 논 것도 많아. 돈도 많고.
아, 그렇네. 돈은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남의 건데?
아이고.
아, 니 진짜.
왜요?
<laughs>
왜요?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 열심히 치우고 있는데 왜 그러시죠?
No better than mine before.
이것까지 넣으면 될 것 같아.
오오, 아, 너무 많이 넣었나봐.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흔들려. 적당히만 넣자, 적당히만.
그러면은 피 밟고 다니면 지저분해져?
어, 그런 거 같아. 청소할 게 너무 많다. 근데 우리 집도 청소를 안 하... 어이구. 헉? 뭐야? 핏물 쏟았어요, 제가.
아니, 무슨.
<laughs> 닦으면 되죠.
Oh, look what they've done.
어? 뭐지? 왜 돈 보고 좋아하지? 돈은 가져가야 되나?
뭐야 이게? 여기 무슨 기계 있는데? 음, 마우스로 눌러볼게.
카드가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?
Make your choice to exit. 나가자고?
아! 왜 죽었어?
몰라요.
<laughs> 어, 눌렀다!
번역해볼까요? 뭐 눌렀어요?
몰라요. 아무거나 눌러볼까?
에?
어?
뭐야?
뭐야?
딴 데로 와버렸어. 어떡해?
나가자.
뭐야? 게임 꺼져버렸어요.
<laughs> 아, 다시 청소했잖아요.
여기다 이렇게 담아야지.
그지?
어?
난리남.
이 통은 못 담아. 어떡해? 너무 큰가 봐, 이 통. 못 넣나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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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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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장판 돼버렸네.
뭐야? 아니.
하나씩 버려야겠다. 아이고 벌써 더러워졌다. 아이고 아 죄송해요.
아니, 아, 진짜.
죄송해요. <laughs>
<laughs> 돈.
These boots were made for walking.
아! 아 저기요! <laughs> 가져오자마자 뒷발로 걷어차면 어떡해요.
아니, 무슨 내가 걷어찼다고 그래.
돈 버려요?
아! 물통 좀.
I remember who's
아이 진짜 청소가 진행이 안 되네.
<laughs>
어 여기 담아놓은 거지? 아니 왜 이렇게 난리야 이거. 아이고.
아, 야. <laughs>
<laughs> 어! 아 저기요! 아 진짜.
아, 왜? 어, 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 내가 그럴 때는 존나 욕해놓고.
<laughs> 어, 여기도 있네?
Now you've got a split personality.
어? 어 그쪽도 열 수 있어?
어!
오 대박. 한쪽만 열리는 건 줄 알았는데.
좋아, 좋아.
아 이러면 말이 다르지. 많이 수월해지지 이러면.
뭐가 달라? 밟고 다니지 마세요, 피.
아. 아니 아니 한 번에 치시면 되죠.
<laughs> 아! <laughs> 당신.
아 님도 피 밟고 다니는구먼.
어디, 어디?
제가 닦았죠.
<laughs>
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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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안 엎었어.
그걸 그 아줌마 엎었어?
아직 안 엎었어.
갔는데 물 없으면 니가 <laughs> 그 증거인멸이잖아.
<laughs> 아니 아니 아니야.
<laughs>
물이 많이 더러워졌더라고.
어이없네. 왜 이렇게 자꾸 쓰레기가 생기지?
Oh, good.
치웠던 것 같은데.
그니까 끝이 없어. 와, 집 청소도 안 했는데 나.
정말 뭐라 할 말이 없군요.
여기 보니까 기계 있더라고. 이런 걸로 뽑는 거 아니야?
Where do these come
오 나온다.
헐, 맞네.
만세.
만세.
하나하나 옮기던 시간이 끝이야. 야, 이거 뭐야?
됐다, 됐다, 됐다.
우와 이거 봐.
놓고, 어?
조명이야.
어디? 우와!
이걸로 이제 좀 더 잘 보이게 하는 건가? 피 같은 거? 약간 이거 지문 검사할 때 그런 느낌 아니야?
어, 글쎄?
<laughs> 글쎄가 끝이야? 어, 그러고 보니까 아까 어?
아! 뭐 하시는 거예요?
죽었어요?
뭐 하시는 거냐고요?
죽은 거예요?
살아있는 걸로 보여요?
아니 뭐 했다고 죽어요?
님이 나한테 유브이 휘둘렀잖아요.
아니 이거 어떻게?
예? 발로 차기까지 합니까?
아니 이거 어떻게 치워? 구르씨 죽었으니까 치워야 되는데?
<laughs>
아 이거 버리자. 어? 어? 불났어. 이거 깨버렸어 내가.
그게 뭔데?
내 유브이 라이트.
from? I'm not putting my hand in there again.
어 뭐야? 아씨 뭐야? 물통에서 고기 나왔어. 아니 구루야 물통에서 고기 나왔다니까?
Hungry?
가지가지하네. 아, 아, 야!
하필 왜 이렇게 멀어? 아!
아, 왜 부딪히냐고!
아. 어이씨! 앞도 안 보고 뭐 하시는 거예요, 이게?
이씨, 이씨, 이씨.
예? 아니, 거기 그냥 지나가면 안 돼. 아, 피 밟고 다니지 말라고.
몰라, 몰라. 아니, 선생님!
안 들어가요.
선생님!
<laughs>
뭐야, 이거. 빈, 아, 아, 아! 아니, 깡패 아니야. 벌써 힘든데 약간 배고파, 실제로.
그거는 시간이 이제 밥 먹을 때가 돼서.
아.
와와님, 여기 와와님 구역이었죠?
네.
여기 위에 보세요, 위에.
오, 와, 야, 머리 뭐야, 이거.
이게 뭐예요?
머리가 왜 여기 있어?
꼼꼼하게 청소 안 해? <laughs>
이쯤인데? 아, 이건가 보다. 없는 거 같아?
어.
가자, 우리 몸 씻고. 그러면은 청소를 끝내겠습니다. 어? 뭐야? 근데 우리 얼마나 청소를 잘했는지 이런 거는 몰라? 그냥 끝나면 끝이야?
어.
아! 저 왜 죽여요?
뭐. <laughs> 아니, 몸, 몸빵 한다고 죽는 게 말이 되나.
<laughs> 저 왜 죽여요?
여기 있다! 구십칠 퍼센트.
구십칠 퍼센트라고?
삼 퍼센트가 뭐가 안 됐나 봐.
말도 안 돼. 삼 퍼센트가 왜 안 됐지? 우리 그렇게 깨끗이 했는데? 여기까지 할 건가요?
예, 고생하셨습니다.
벌써 퇴근이에요?